네.
이번에 살펴드릴 종목은요, 유튜브 김성숙님의 종목입니다.
음.
자, 대성에너지 오랜만에 좀 보겠습니다. 대성에너지 매수 가격부터 볼 텐데요. 12,000원입니다.
어.
5% 담고 계시고요. 12,000원에 매수를 하셨다. 이 얘기인 즉슨 보세요. 항상 위에 있을 때 보통 이 대성에너지가 뉴스 한 가지씩 터지면 급등이 나왔었죠. 그러고 또 급락, 다시 급등, 또 급락. 이걸 반복해왔습니다.
네.
그런데 그 반복됐던 패턴에 상단이 지금 매수가예요. 자, 그러면 다시 저기까지 가려면 뭔가 뉴스가 한번 나오고 급등이 필요할 것 같은데 말이죠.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자, 비중은 다행히 많진 않은데 한번 대성에너지 전망 보도록 하죠. 전문가님, 대성에너지입니다. 12,000원 5% 갖고 계시는데요. 자, 항상 급등이 있을 때 윗단에 거기서 쫓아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
그러게 뭐 이런 종목군들은 지금 저 역시도 뭐 타임 잡기 힘들고요. 만약에 매수한다 그러면 그냥 지금 현재 구간이 또 지지 구간이니까 예, 위쪽으로 한번 올려줄 때 그 일부는 끊었다 다시 오는 게 좋죠. 때릴 때는 과감하게 때리시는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수개월 동안 1년 넘게 지금 박스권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예, 이제 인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아 그래 너는 이제 12,000원, 10,000원 올라오게 되면 또 꺾일 거야. 여기 때려버려. 아 그래. 너는 이제 또 회사가 그래도 이제 가치가 있으니까 8,000원, 7,000원 중반 오면 또 위로 올라갈 거야. 또 매수해가지고 아 그래 올라왔어? 또 때릴게. 이게 지금 완전히 그냥 세뇌가 돼버린 거야 이게. 예, 그리고 이제 왜 그러냐면 전체 발행 주식 수가 2,500만 주 중에서 유통 물량이 한 500만 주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주식 유통 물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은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에 딱 좋은 종목이죠. 예? 방귀깨나 끼는 사람들이 자금 좀 있는 사람들이 밑에서 좀 며칠 한 달 매집했다가 회사 괜찮으니까 반등 나오면 여기서 또 때려버립니다. 1년 내내 그거 하고 있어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매물을 또 이제 소화를 해야 되는데 이 고점 월봉 보시면 이제 여기에 지금 매물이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윗꼬리가 너무 심하게 달리고 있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중장기보다는 예, 그 패턴에 맞게 한번 올라오게 되면 예, 한번 끊어주시고 이걸 완전히 돌파한다 하더라도 제가 보건대는 뭐 특별한 큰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다시 한번 되밀릴 가능성이 높거든요. 예, 비중이 크지가 않으시니까 월봉에서는 이번 달은 흐름이 안 나올 것 같고요. 다음 달 정도 다시 한번 위쪽으로 지금 터닝이 나오지 않겠나 싶어서 한 2, 3% 다음 주 예, 월말 정도에 매수하셔가지고 올라올 때 예, 손실 없는 구간에서 일단 차익하시고 기업은 괜찮으니까 뭐 개인적으로 뭐 그 정도 물량 길게 보신다 그러면 15,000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우선은 좀 홀딩에 나가신 전략 크게 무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선은 홀딩 전략인데 예, 상단까지 오게 되면 한번 끊어주는 예, 그런 그 센스가 좀 필요하니까요. 참고하시고 대응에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
대성에너지였습니다. 사실 걱정 좀 했거든요.
맞아요.
계속 위에 시도했던 그 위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싶었는데 다시 또 기회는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.
그쵸.
매수 가격 그 이상까지도 노려볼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앞으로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